아이고 형님, 정말 이 산속에 약초가 있는 게 확실하오? 나도 전해들은 이야기밖에 모른다. 하지만 아버지가 이렇게 아프시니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 이러다 우리가 먼저 죽겠소. 벌써 밤새 산속을 헤매었어요.
에휴, 아, 형님, 아버지를 위한 일이니 조금만 참아봅시다. 아, 그런데 이 고개는 아까 몇 번이나 온 곳인데.
어? 진짜네? 아까도 이 고개를 오지 않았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길을 헤매었나 보다. 여기서 잠시만, 잠시만 쉬자꾸나.
아, 형님들, 왜인지 솔솔 잠이 오네요.
그러게 말이다. 바람이 부는 것이 잠이 솔솔 오는구나. 둘째야, 너도 잠이 오니? 벌써 잠이 들었구나.
네, 형님. 아, 그럼 잠시만.
허허, 이 산속까지는 무슨 일이더냐?
아, 누, 누구십니까?
이 산을 관리하는 산신령일세. 내가 원래 자는 곳에서 너희들이 누워있으니 깨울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는 요 위에 오두막에 사는 삼형제입니다. 아버지가 몸이 많이 아프셔서 이 산속에 있다는 몸을 낫게 해주는 신비의 약초를 찾고 있었습니다. 오, 너희들이 말하는 것이 이 약초가 맞느냐? 네, 맞습니다. 저 약초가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어디 있는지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그래, 내가 알려주마. 하지만 좋은 마음씨를 가진 사람만이 이 약초를 얻을 수 있을 게다.
저희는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착하게 마음을 먹는 우애가 좋은 형제들이에요.
이 길을 따라 쭉 내려가면 이런 냇가가 하나 있을 것이다. 그 냇가에 가면 조약돌 세 개가 있을 것인데 그 돌들을 착한 마음을 담아 던지면 다리가 생길 것이다. 그 다리를 넘어가면 약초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착한 마음씨여야 해. 착한 마음씨.
<laughs> 아, 아, 이상한 꿈을 꾸었구나. 어? 형님도 산신령 꿈을 꾸었소?
형님들, 저도, 저도 꾸었습니다.
아무래도 산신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신 모양이구나. 어서 내려가 냇가를 찾아보자. 어? 형님, 아우야! 진짜 큰 냇가가 있다!
아, 정말이에요, 형님! 저기 멀리 신비의 약초도 보여요.
산신령이 말씀하신 게 진짜로구나. 어서 조약돌을 찾아보자.
형님들, 여기에요! 여기 조약돌 세 개가 있어요.
잘했다, 막내야. 어서 조약돌을 던져보자. <laughs> 형님부터 던지세요. 으이차.
진짜 돌다리가 생겼어요!
으이. 막내야, 이제 너만 던지면 약초를 가지러 갈 수가 있겠구나.
아, 저 호랑이? 에이!
오, 오, 막내야!
감사해요. 감사해요. 괜찮으세요? 아, 형님, 어쩌죠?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다. 생명이 먼저다. 어서 이 여인을 집으로 데려가 쉬게 하자꾸나. 여인은 금방 잠에 들었다. 어, 다행이네요.
죄송해요. 저 때문에 제가 돌을 냇가에 던지기만 했어도.
에휴, 저는 물이나 더 갖다 주고 올게요. 아니다, 막내야. 약초는 다시 찾아보면 되지 않겠느냐.
저희 아버지는 이제 어쩌죠?
어, 형님, 아우, 여기 좀 보세요. 여인이 사라지고, 아니, 여인이 사라졌는데. 무슨 일이냐? 사라졌는데 뭐?
어, 형님들! 이것 좀 보세요! 어, 약초와 금은보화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착한 마음씨, 착한 마음씨다, 아우야. <laughs>
그럼 제가 돌을 호랑이한테 던진 게 착한 마음씨였던 건가요?
그렇다. <laughs> 이제 행복하게 살거라. 참 착한 마음씨였다.
<laughs>